용인
두리안이래, 두리안.
아, 둘이 아니구나.
신인님,
너무 냄새가 너무 나.
신인님 용인 영성센터의 홍선만 천사님께서 백궁 가시기 전에 꼭 신인님께 노래를 봉헌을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 아가씨를 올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그냥 하시지 말고 원래 둘이 아니 특이 아니
아, 울산 영상센터.
아니 용인 영성센터.
아, 용인 영상. 용인 사람이 울산 아가씨를 왜 부르는 거야? 야, 노래하실 때 마스크를 빼드려야지. 마스크를 걸고 이 카메라 나오는데 쟨 뭐하고 있었노? 노래하실 때는 이걸 마스크를 벗고 해야 돼. 안 봤어? 예. 용인, 나는 용인 사람이 아니고 울산 사람인 줄 알았네. <laughs> 아니, 저런 노래는 우리가 잘 안 부르는데 아주 잘 부르시네. <laughs> 혹시 이 사람이 울산 사람 아니지? 아니죠? 근데 저 부르는 울산. <laughs> 그래서 옛날에 텔레비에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이렇게 시골에 방송에서 가가지고 손짓으로 알아맞히는 게 있잖아. 할머니를 넉자, 할머니를 넉자 뭐라고 합니까?
할망구?
아니야. 아니, 천생연분을 할머니한테 이야기하라는 거야. 천생연분. 그러니까 천생연분 네 글자를 할머니한테 방송국에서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천생연분이 이 하늘에서 나왔다 이거지. 이거 지워진 거지. 이거 지워지는 거죠. 천생연분이다 이거 연분. 천생연분을 다른 말로 할머니한테 이야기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당신하고 내하고 어? 네 글자, 네 글자 이러니까 뭐라 그랬게?
원수 사이.
어?
원수.
백년 원수.
아, 백년 원수.
<laughs>
백년 원수.
백년 원수라고 하는 거야. 아유, 그래가 배꼽을 잡았어. <laughs> 아니, 천생연분을 딱 써주고 요걸 할머니한테 좀 이야기해보래. 그러니까 당신하고 내하고 뭐 이렇게 살았다 이거지. 아유, 그러니까 백년 원수. <laughs>
할머니.
아유, 얼마나 웃겨. 그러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가 평생 살면 이게 100년이야. 100년. <laughs> 100년 원수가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이 백년 원수가 천생연분하고 같은 말이야. 알았지?
네.
<laughs> 숫자는 밑에 말씀 한자가 보는 게 이게 약자가 아니고 정자야. 백년 원수. 재밌죠? 네. 천생연분이나 백년 원수나. <laughs> 그러니까 시골 할머니들은 남편을 백년 원수라고 생각해. <laughs> 재밌죠? 네. 이렇게 웃음소리를 해야 여러분이 좋아져. 알겠죠? 네. 옛날에 우리 시골에 가면 강이 있는데 강을 나룻배로 자주 건너. 근데 강 중간쯤 가는데 막 할머니가 쫓아와. 그냥 늦게 온 거야, 나루터에. 그런데 배사공에 배 탄 사람은 한 10명이 탔어요. 아, 근데 배가 돌아가는 게 좋겠어? 할머니를 태우고 가야 되겠어? 그냥 가야 되겠어? 배 중간쯤 가서 강 중간쯤 간 거야. 그냥 소리를 막 지르고 막 난리가 났어요. 태우고 빨리 가야 된다고. 배가 가면 또 한참 만에 와야 되잖아.
네, 상황에 따라
아, 그러니까 막 이러니까 어떻게 했게? 사공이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배 탄 사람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
물어봐야지. 네, 네, 상황에 따라.
배는 자기 배인데 지 맘대로 그냥 배를 돌리면 욕먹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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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잖아. 배 탄 사람들 보고 저 할머니를 좀 데려가면 안 될까요? 데리고 가자 하는 건 옛날 사람들이야.
네.
지금 사람들은 그거 왜 데려가냐고.
의견을 물어봐야지. 네, 네,
이게 말세야. 지금이 말세라고. 그래 안 그래? 지금 사람들한테 그랬다가는 혼나요. 운전수. <laughs> 배사공이. 그지?
네,
그러니까 그때는 좋은 시절이었어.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 시절은 행복한 시절 맞지?
네.
아유, 시골에서 살아도 정말 뭐 법이 필요 없어. 파출소 순경이 내 있는 동안에 한 번도 오는 일이 없어. 그래 안 그래? 마을에. 그러니까 뭐 사공이 물어보지도 않아. 아유, 저분 좀 데려갈 거야. 안 물어봐. 그냥 돌아가서 <laughs> 데려와. 그래 안 그래? 지금 그랬다가는 사공 난리나. 그러지? 그러니까 시대가 많이 오염이 돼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변하면 될까?
아니요.
안 되겠죠? 천생연분이 백년원수가 되는 거는 궁합이 그래요. <laughs> 궁합이 원수야. 우리 부부들 대부분 해본 궁합이 원수지?
네.
말은 천생연분이라 하지만 전생에 죄가 지어서 연분이 된 거야.
맞긴 맞지. 왜 염분이 됐나? 그 원인이 전생에 많이 두드려 팬 사람이 오는 거예요. 맞아로. 아, 그래 안 그래? 자기 실컷 때린 사람이 마누라로 와. 그래서 남편도 또 실컷 얻어 터져. 그래? <laughs> 전생에 자기를 때린 남편이 마누라로 오는 거야. 또 마누라로 오면 또 이 남편이 또 뒤집혀요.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되겠죠?
네.
그런 인생을 살면은 발전이 없어. 그러니까 전생, 천생연분은 뭐예요?
백년 원수.
백년 원수가 천생연분으로 오는 거야. 비카파라고. <laughs> 그치? 뭐 맞는 사람도 이상하고 때리는 사람도 이상하죠? 그러나 이것이 인연법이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걸 인연이라고 그러지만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돼.
네.
아무리 전생의 원수라도 현생에 와서는 빚을 안 맞아도 처리할 수가 있어. 알았죠? 하는 방법이 뭐야? 하늘궁에 와서 그 남편 축복해줘버리고 원수 맹패해줘버려. 죄가 완전히 없어져. 안 그래?
네.
그 원수, 평생 원수 남편을 천국에 보내줬어. 자기가. 아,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남편은 그거 왜 가냐고, 그 사람한테 왜 가냐고 그러는데 아내는 이미 그 길을 알아가지고 여와서 명패하고 축복해가 남편을 천국행을 만들어놨지. 그러면 죄가 다 없어져. 다음에 그 사람하고 만나나? 둘 다 천국 가버려. <laughs> 맞아, 맞아.
네.
둘 다 천국 가지?
네.
거기 가서 뭐 싸우나? 안 싸우지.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되는 거야. 그렇지 않고는 맨날 지지고 볶고 백년 <laughs> 그 할머니 말 맞다나 백년 원수지. 그죠?
네.
백년 원수도 그거는 내가 안 오기 전에는 끊을 수가 없어. 또 얻어맞은 사람이 남편이 되고 때린 사람이 마누라가 되고 또 터져요. 또 다음 생에 가면 또 이게 반대가 돼요. 그러면 원수 갚다가 볼일 다 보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좋은 세상이죠?
네.
지금이 안 좋은 세상이라 이 말이야. 나를 만났으니까 여러분이 괜찮아?
네.
나를 안 만났으면 큰일이죠?
네.
그래요. 그래서 평생 원수가 이유가 있다. 알겠죠?
네.
뭘로 해결한다고?
축복과 명패. 신님 만나.
축복과 맹패가 아니면 해결될 방법이 없어. 그 사람 축복만 해줘도 그 남편한테 진 죄는 다 없어져. 근데 맹패까지 해주면 완전히 끝나버린 거예요. 알았죠?
네.
알았죠? 내가 지금 이야기한 것도 교육이야.
네.
그것도 젊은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재밌지?
네.
천생연분이 백년원수다. 그걸 맹패로 해결한다. 그거 해결해 주는 데는 전 세계 어디가 있어?
하늘궁 장하늘궁.
한 군데밖에 없지?
네.
그거 해결해 주는 데는 하늘궁이다.
전북 완주 백선희 장주원 두리안. 이게 전북에서 온 거네.
예.
이게 두리안이네.
네.
고슴도치 같아 보여. 그지? 이게 굉장히 맛이 좋아. 내가 이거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어.
아, 그래요? 냄새는 나는데요, 신이?
아니야, 냄새도 괜찮아.
네.
좋은 냄새야. 그것이 굉장히 괜찮아.
네.
내가 요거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
아, 맛있어요, 신이? 다음에도, 다음에도 그러면 또 올릴까요?
과일 중에는 제일 맛있는 거야. 어?
이거 매일 올릴까요? 신이?
아니, 매일 가져오면 되나? 비싼 거를.
<laughs> 네, 좋아하시니까.
가끔 가다 가져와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왜냐면 여기 주방에서 뭐 관리하기가 힘들 거야.
네.
냉장고 넣어야지 뭐, 그지?
네. 냉동실.
이런 거는 호텔 같은 데 먹는 거야.
네.
근데 하늘궁에는 와도 괜찮아.
네.
아니, 호텔 사람들이 먹는데 나도 먹어봐야지, 그죠? 오늘 여기 온 사람들 레벨 5 올라가라! 레벨 5 올려주는데 비명소리가 작아.
네.
오늘 여기 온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옛날에 초창기에 레벨이 100무 막 이랬어.
네.
근데 이 5무가 얼마나 대단한 거야.
네. 네.
근데 비명소리가 자지러져야 돼.
네.
신규 모션 분 레벨 5 올라가라! 요거는 레벨 소리가 적어도 돼. 왜냐면 신규 모션 사람만 비명 지르면 되니까. <laughs> 그지?
네.
요건 작을 수가 있죠. 오늘 정회원 가입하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정해가신 예비 정해가신 분 레벨 5 올라가라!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